네, 아이야 영어로 놀자 K P 선생님 오늘도 함께 하려고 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걸 가지고 이제 저희가 함께 놀 수 있을지. 어? 근데 오늘은 special? 어떤 special? Be동사. 네. <laughs> 갑자기 영구 같은 목소리를 내버렸는데요. 자, be동사를 하는 이유는 저번 시간에 be, 꿀벌 했잖아요. 벌. 그죠? 그런데 B, E, E 보다 B, E가 훨씬 더 활용도가 높고 영어 공부를 할 때 중요하기 때문에 special로 한번 네, C자로 시작하는 말 하기 전에 요거 가지고 또 재밌게 놀아보도록 합시다. 선생님만 재밌나요? 안 되는데. 네. <laughs> 또 be동사의 뜻은 알고 있죠, 그죠? 뭐뭐이다, 뭐뭐있다 라고 알고 있을 텐데 한번 어, 내가 아는 be동사 얘기해 볼까요? 뭐뭐 있어요? 음, 그쵸. am. 음, 너무 조그맣게 나왔다, 그죠? 좀 크게 적어볼게요. 어, 여러분 아는 거 다 지금 얘기해줘 보십시오. 응. Be동사 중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 am이 있었고, 그 다음 또 뭐? 그렇죠. is가 있었고, are가 있었습니다. 그죠? 근데 이런 녀석들이 이렇게 많아. Be동사라고 했는데 변신해. 그죠? am으로 변신하고 is로 변신하고 are로 변신하는데 언제, 어떻게 이렇게 바뀌어지느냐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직접 이렇게 그림을 보고 영어 문장을 만들어 보면서 공부를 해볼까 해요. 근데 우선 너무 어렵게 하지 말고 간단하게 해봅시다. 어이, 이거 뭐야? 어이, 네. <laughs> 깜짝 놀라서. 자, 그냥 소녀가 있다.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죠? 소녀가, 소녀가 있어요. 이렇게 처음 만난 어떤 대상을 소개해주는 말로 썼을 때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뭐뭐가 있다. There brass. 왜 안 나오죠? 나와주, 아, 하얀색으로 계속 쓰고 있었군요, 선생님이. 자, <laughs> 자, there brass. Be동사를 여기다 이제 적어주고, 뭐, 가령 들어서 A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이게 A가 있다. 이제 처음 우리가 딱 봤을 때 나오는 대상을 지칭할 때 이런 식의 표현을 써요. 그럼 지금 이 표현을 써서 소녀가 있다 한번 해볼 거거든요. 어떻게 하면 될까? 그렇죠? There 쓰고 Is 적어주는 거예요. 여기서 is를 쓴 이유는 뒤에 있는 누구 때문에? A girl, 여자아이, 소녀. 요거 때문에 이제 is를 쓰게 됐죠. 음, 괜찮으시죠? 그죠? 음. 그래서 there is a girl 이라고 썼고요. 그 다음에 음? there is a girl, 여자가 있는데 어디 안에 있어? 차 안에 있는 요걸 요 문장에 플러스 시켜보고자 한다면 그냥 간단하게 똑같아요. 차 안에 여자아이가 있어요. 이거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똑같이 쓰시고 there is a girl 한 다음에 차 안에 in the car 이렇게 쓰면 돼요. 우리나라 말 어순으로는 그냥 여자아이가 차 안에 있다 이렇게 되죠. 근데 영어는 있다, 여자아이가 차 안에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그 여자아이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설명을 해볼까요? 그 여자아이가 she, 그죠? 그 여자아이가 예뻐요. <laughs> 그녀는 예뻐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she. 그녀는 뭐뭐 하다, 뭐뭐이다, 예쁜. 음, she is pretty. 이렇게 할 수 있겠죠. She is pretty. Is를 쓴 이유는 뭐, 그쵸. She. 한 명이잖아요. 그래서 is, she is. 세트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 그림을 보는 그 시간이 현재라는 걸 생각하면서 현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is라고 적어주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한번 연습할 표현은 그렇죠. 이렇게 해볼까요? 그녀는 일곱 살이다. 어떻게 하면 돼요? 그녀는 일곱 살이다. 이다. 영어 어순이랑 한국어 어순이랑 다르다 그랬죠. 그죠? 그러면 우리는 영어로 쓸 때는 그녀는 뭐예요? 입니다. 몇 살? <laughs> Sorry. 이렇게 일곱 살입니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죠. She is seven years old. 그죠? 그녀는 이다. 몇 살? 일곱 살. 오케이. <laughs> 그만하라고 막 소리를 지르고 있는 네, 누군가의 얼굴이 떠오르네요. <laughs> 네. 그러면 어, 만약에 이, 이 아이가 나야, 나. 나예요, 나. 나는 예뻐요. 아, <laughs> 그만할게요, 진짜. 네. 그래서 나는 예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나는이니까. 그녀는이 아니었잖아요. 그죠? 나, I. 그리고 I랑 세트로 가는 비동사, 그렇죠. I am 예뻐, pretty. <laughs> 그래, 그래, 알았어요. 자, 그럼 나는 잘생겼어. 어떻게 하면 돼? I am handsome.
이렇게 가시면 돼요. 알죠? 약간씩 느낌 오시죠? 그죠? 그럼 조금 더 연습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 그걸로 가서 연습을 한번 같이 더 해봅시다. 자, 이번엔 어떤 사람이 어, 멋있는 아저씨가 나왔어요. 그죠? 아까처럼 똑같이. 자, 아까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죠? 남자가 있다. 남자가 있어. 누구누구가 있다. 어떻게 하면 된다? 그쵸. There are. 그리고 남자 한 명이잖아요. 그죠? Is a man. 남자가 있어요. 여기까지 하면 남자가 있다예요. 그죠? 있다. 남자가. 근데 어디에? 어디에까지 한 큐 해버릴까요? 그죠? 어디에? 한글 선생님이 적어놓은 걸 보니까 온실 안에 있는 이라고 했어. 응. 그럼 온실 안에 있는 이란 건 요 표현이거든요. 요 표현. 그래서 in the greenhouse. In the glass house. 그래서 greenhouse나 glass house가 이제 온실이란 뜻이고 어디 어디 안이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in이라는 단어를 또 적어줍니다. 아, 써줍니다. So there is a man 하고 어디에 있어요? In the greenhouse. 온실 안에 있어요. 됐죠, 그죠? 어, 근데 그 남자는 the man이라고 써도 되지만 그렇게 쓰지 않고 우리는 여기서 제시해준 he를 쓸게요. 그는 잘생겼어요. 네. <laughs> 어, 느끼해요, 선생님. 음. 자, he is. 그리고 잘생긴, handsome. 턱수염이 없으면 잘생겼을 확률이 높아요. 그죠? 어, 그래서, 아, 선생님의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네. 그래서 he is handsome 또는 he is good looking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음. 그 다음에 아까 handsome 해봤으니까 요거는 안 쓰고 넘어갔는데 여기서 되게 키포인트로 여러분이 알아주셨으면 좋은 표현이 화분에 물을 주고 있는, 그죠? 지금 주고 있잖아. 지금 딱 주고 있을 거야. 그죠? 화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보여, 안 보여. 어. 자, 요거를 우리가 한번 적어볼 건데 어떻게 하면 된다? 아, 선생님 답을 가르쳐주세요. 이건 모른다고요. 그쵸, 그쵸. 얘기해 드릴게요. 처음 이제 봤으니까. He is watering the, 여기 보니까 식물들이 많잖아요. 그죠? 그러면 plant, 선생님이 plant로 적어놨지만 여러 개 있으니까 s 붙여버리자고요. plant. 어. 그럼 he is watering the plants라고 하면 그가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 물을 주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아까 그 앞에 그림에서 보면 그 여자애가 뭐 하고 있었죠?
어, 책을 읽고 있었잖아요. 그럼 그것도 어떻게 하냐면 she is 뭐 한다? Reading the book. 책을 읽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죠? 아니면 recording이라고 그래야 되나? 하여튼 I am 뭐 하고 있다. Teaching the student. 이런 식으로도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하는 김에 화분에 물을 주고 있는, 음, 화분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 라고 할 때 he is watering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 요거 조금 어려울 텐데 그래도 그냥 아, 싫어하세요. 싫어요. 이러지 말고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듣고 넘어와 주시면, 아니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잘했어요. 어려워요. 그죠? 처음 보는 건데. 자, 그 다음에는 이제 last인데 우리 배웠던 표현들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는 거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자, 그 다음 오이 띠용. 선생님 배웠던 거 계속 반복하는 거라며요. 근데 이건 상황이 좀 다르지 않나요? 왜 다르다고 생각하죠? <laughs> 선생님이 일 인 이 역 하고 있어요. 그죠? 어. 왜 다르다고 생각하면요. 여기 지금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렇지. 아우, 완전 perfect하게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laughs> 네, 일 인 이 역 잘하죠. 오케이. 아, 혼날 것 같아요. <laughs> 선생님 아이한테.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있다. 많은 사람들이 있다. 이거를 이제 영작을 하려니까 there 플러스 be동사를 쓰는 거, there 플러스 be동사를 쓰려고 했는데 아까도 보면 아까는 다 뭐였죠? 어, 그치. 한 명들이었어. 그래서 there is a girl or there is a man 이런 식으로 썼잖아요. 어, 한 명 있대. is 요걸 썼단 말이죠. 보통은 이 뒤에 있는 이 자식, 아이고, <laughs> 이 녀석, 어이구, 이 단어들이 앞에 있는 be동사한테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근데 이건 되게 특수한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다 이렇게 했잖아요. She 니까 is, 그죠? 그리고 he 니까 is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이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영어 문장 구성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네, there 플러스 be동사는 워낙 활용도가 높은 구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지금부터 너무 지레 겁먹지 마시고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거는 뭐다? 어, 많은 사람들이 있다야. 그러면 be동사가 좁게, 아, 조금 헷갈립니다. 이러실 것 같아요. 그럼 be동사 빼고는 다 쓸 수 있죠. 어, 그럼 그걸 해볼까요? 그치, 그치. 그, there 플러스, 아, 뭐 쓸지 몰라요? 사람, 많은 사람들. 음, many. 많은 사람들, people.
그래서 이게 많은이란 뜻이고요. 어, people in 요 단어는 요거 자체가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뒤에 s를 붙일 필요가 없어요. 왜? 어, 이거 자체가 응, 여러 명 얘기할 때 쓰는 단어니까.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했으면 그렇다면 이 빈칸에 들어갈 단어가 대체 뭘까요? 우리 제일 처음에 선생님이 그 be동사 막 할 때 처음에 적어줬던 단어들 기억나요? 그죠? am, is, are였죠. 근데 am은 누구랑 같이 썼죠? 그치, I am. 여러분 좋아하는 노래 있잖아. 아, 딴딴 따라라라란 딴딴. 이게 아닌가? 하여튼 그거, 바로 그거. I am. 그죠? 그리고 is 같은 경우에는 he나 she를 적고 is였어요. 그죠? 음, 답 나왔네. 여기 뭐 써야 돼? 아. 어. <laughs> 선생님은 곳곳에 힌트를 투척, 힌트를 던져놓고 강의를 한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또릿또릿 집중해서 들으면 아, 이걸 위해서 밑밥을 이렇게 깔아주셨구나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laughs> 많은 사람들, 한 명이 아니야. 여러 명. 그러면 are를 쓰더라. 오케이? 음, 요거 꼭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요새 좋아하는 그 노래가 있어서 가져와 봤어요. 엄청나게 기뻐해. 그들은. 그들은 뭐뭐 한다, 뭐뭐이다. 그죠? 그들은 뭐 하고 있어요? 엄청나게 기뻐해요. They are happy. 그들은 행복해요. 기뻐요. 막 이렇게 쓰고 싶은데. 그죠? 엄청나게가 없네. 그러면 여러분들아, 문제 풀 때 당황할 필요 없어요. 우리가 썼던 단어들을 조금 제껴놓고 보면 안 쓴 단어가 보일 때가 있어. 그럼 지금 해볼까요? They 썼죠? Many 아까 썼죠? People 썼죠? Happy 썼죠? <laughs> 요거 하나 남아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they are super happy. 예, 엄청나게 기뻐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표현 아니에요, 여러분? Super shy, super shy, super shy. 그죠? 많이 들어봤죠? <laughs> 선생님이 무슨 노래 하는지 모르겠다고요? 음, 이분들의 노래를 지금 잠깐 한 건데. Super shy, super shy. 응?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super라고 쓰면 뒤에 있는 happy, 행복한 형용사를 강조해서 쓸 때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laughs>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중간중간 좀 웃어 볼 수 있는 거리를 던진다고 하는 건데 음, 여러분들이 음, 음, 어? 이러면 안 되는데, 그죠? 네. 이렇게 그래서 배운 거를 토대로 같이 연습 음, 해볼까요? 네. 그럼 이제 생각나는 문장들을 같이 한번 적어볼게요. 전부 다 적을 필요는 없이 포인트, 지금 딱 이 순간 기억나는 문장 뭐가 있을까? 그쵸? 누가 있었어요? 같이 적어볼까요? There is 어, a girl. 소녀, 소녀가 있었어요. 아, 소녀만 해서 싫다고요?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boy도 적어드릴게요. 소년. 네, 소녀와 소년. 오케이. 뭐 바꿔도 돼요. A girl 안 하고 a boy 해도 상관없죠? There is a girl. 근데 어디 안에 있는? 차 안에, 차 안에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그 여자아이는 이번에는 a boy도 썼으니까 여자아이였으면 she를 쓰시면 되고 남자아이였으면 he를 쓰면 돼요. 음, 나이에 안 가려요. 나이는 상관없이 성별만 잘 따져주시면 돼요. 그래서 he is, she is 몇 살 할까요? 여러분은 지금 뭐 아홉 살이라면, 그죠? Nine years old. 어, <laughs> 여기다가 he is pretty. 어, 그럴 수 있죠. 네, 아무튼 그만할게요. 네. 자, 그래서 she is nine years old or he is nine years old 이렇게 쓸 수 있었고, 요거를 바꾸면 만약에 나는 아홉 살이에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그렇죠. I am nine years old 이렇게 되면 돼요. 그러니까 요 표현은 이제 조금 느낌이 오시죠? 어떻게 하면 된다는 거. 그렇지. 여기다가 자기 나이만큼, 뭐 나이가 열한 살이다 그럼 이렇게 쓰면 되고, 뭐 열두 살이다 그럼 열둘 쓰면 되고, 음, 이런 식으로 바꿔서 숫자 파트만 바꿔서 써주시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 한번 두 번째 문장으로 가볼까요? 음, 음, 그, 그는 화분에 물을 주고 있는 중이다. 그거 한번 해볼까요, 우리? 그는 화분에 물을 주고 있는 중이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치. He is watering the plant. 거기 식물들이 되게 많았으니까 plant, s를 붙인 형태로 적어줄게요. 그래서 he is watering the plant. 음. 물을 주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또 뭐만 붙여주면 장소로 나타나는 말을 얘기해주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In the greenhouse. Good. 됐죠? 음. 그 다음에 아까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아니, 아니, sorry. 많은 사람들이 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There. 어, 혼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쓰면 될까요? 어, 그렇죠. There are. 많은 사람들, many people.
음, 아이고, 글씨가 너무 이상하게 뭉개져가지고 다시 써볼게요. 여러분도 천천히, 지금 빨리 쓰는 게 목적이 아니고 요 칸에 어떤 식으로 맞춰서 쓴다는 걸 연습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런 칸이 없어도 줄을 잘 맞춘 상태로 쭉 적는 걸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음, 천천히 해보시고요. 음. 그리고 many people은 그들은 이라고 받아주면 they 그들은 기뻐하고 있, 음, 행복해, 행복해. 근데 엄청 행복해. They are super happy. 이렇게 또 쓸 수 있었다. 이거 같이 연습을 잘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special, 오늘의 special 우선 여기까지 한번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조금 더 정리를 해보고 오늘 배운 것과 그리고 꿀벌 파트, 그죠? 테스트 아직 안 해봤잖아요. 그거 두 개 같이 테스트하면서 복습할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어요. 다음 시간에 봐요.